여러분 한일전.
12시 반!
안 왔나?
아직 안 온 것 같은데.
일부러 안 온 거 아니야?
아, 호주전 아닌 것 같아요. 다시 한번 생각해 볼까요?
뭐 어떤 아니 뭐 상관없어.
이겨야 된다고 하셨잖아요.
평가전이니까. 근데 기왕이면 우리가 중계할 때 이기면 좋지. 그리고 호주가 요즘 조금 우리보다 못하는 실력이 돼가지고
일본은 약간 그 작전이 있다면서요. 그 전형적인 일본의 그게 있다면서요.
뭐
그 작전.
일본이 조직력이 되게 좋아.
음,
애들이 어렸을 때부터 그런 팀 압박 훈련을 많이 받은 것 같아.
음.
스시타카,
저희도 엄청난 선수들이 많잖아요.
이강인, 오세훈,
네, 맞아요. 아, 골키퍼 분.
골키퍼 잘해.
네, 진짜 놀랐어요. 9번, 아, 9번은 오세훈이신가?
오세훈,
네, 골키퍼 깜짝 놀랐어요.
이광연.
멋있었어요.
다소의 동갑들이 많아요. 99년생들.
히, 9.
조영욱 잘하고.
아, 조영욱 님이 이거 하신 거죠?
음. 그 사람이 지난번에 왔었나? 17년에 UEC 월드컵 때 보러 왔었나?
아니요? 아니요?
못 왔나?
네,
천안에도 안 오고 그랬나?
네.
그랬나?
저는 이번에 처음 간 거예요. 축구 경기를 보러.
아빠가 온다고 막 그랬던 것 같은데.
저 이번에 이거 입고 처음 갔어요.
그랬나? 그래?
네.
그때 이승우 세대잖아.
음,
97년생 세대. 근데 그때도 조영욱은 뛰었어.
음,
2살 어린데도. 이강인처럼.
엄청 잘할.
음,
스페셜 영상 봤거든요.
음.
이거 왜 그런지.
막 뺏고 막. 여러분, 저는 그럼 이만.
소혜 보내줘야 됩니다.
미키미키 이번 주 일요일까지 마지막 방송까지 많이 사랑해주세요. 우주소녀 컴백도 사랑해주세요. <laughs> 안녕히 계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와, 멋있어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히 가세요.
아! 샌드위치라도 소혜 줄 거랬다. 중계 준비가 끝났습니다. 차도 없는데 VIP 주차권 왜 줬지? 자, 이건 부산 호주전 AD 카드고요. 주차장. 차가 없어요. 렌트할까?